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주식은 오늘의 5분 주식 멜파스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멜파스는 지금 주가 자체가 굉장히 급상승했다가 굉장한 폭락을 지금 거의 5배가량 폭락을 한 80%가량 폭락을 했다가 지금 주가 자체가 상한가를 한번 쳤어요. 일단은 상승 요인도 상승 요인이지만 주가 자체가 크게 바닥을 쳤기 때문에 거의 작전주라고 봐야겠죠. 일단 평균 주가를 차트로만 봤을 때는 한 1,800원 정도의 평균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1,800원이면 충분히 1,800원 이하면 매수를 해보셔도 됩니다. 지금도 2,000원이지만 충분히 들어가 볼 만한 자리고요. 자리 자체는 나쁘지가 않아요. 자, 그리고 한번 실적을 보도록 하죠. 재무제표를 보면 매출액은 크게 늘진 않고 있고요. 유보율도 크게 많진 않아요. 유보율 계속 줄어들고 있고 부채도 갚아가고 있기는 합니다. 부채를 갚아가면서 유보율도 살짝 주는 것 같아요. 일단 이익은 조금의 흑자 전환은 하고 있지만 큰 이익은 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순이익률 자체가 계속 마이너스고 유보율에서 계속 깎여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일단 기업 자체가 탄탄하진 않고 저평가도 아니에요. 그냥 완전 낮은 주가로 보자면은 한 1,500원 선이 적정 주가로 보이고, 그냥 평균 주가로 보자면 1,800원까지도 일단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으로 일단은 이런 작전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낙폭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일단 공포로 인해서 이제 투매를 하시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매매를 조심하셔야 되고, 일단 거래 재개 후 26% 급등한 게 보여지는데 잠깐 거래 정지를 당했었네요. 거래 정지를 당했고, 지금 멜파스 자체도 크게 지금 호재가 있다고는 힘들어요. 호재가 있다고는 힘들고, 일단은 지난 13일 파산 신청을 했다가 다시 거래 재개를 한 걸로 보여지네요. 일단 파산 신청이 기각이 됐고요. 앞으로도 파산 신청이 다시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조금 주가 자체는 좀 위험해 보이기는 합니다. 회사가 파산 신청을 직접 했다는 거는 회사를 더 이끌어갈 여력이 없다는 거고, 회사 내부의 문제도 크기 때문에 이거는 급등으로 떠나서 그냥 목표 주가로 2,500원까지도 볼 수 있는 주식이긴 하지만 언제 망할지 모르는 주식이기 때문에 한 1,500원 이하로는 매수를 한번 소액으로 해보셔도 되겠지만 큰 돈이 들어갈 주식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자, 오늘의 5분 주식, 이 주식은 크게 급등할 가능성은 있으나 그냥 이거는 단타로 되게 좋아 보이십니다. 크게 보지 않도록 할게요.